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역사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입니다. 이십일 세기 현재 우리들은 격변하는 세계 한가운데 서 있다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미중 간의 무역 갈등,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아직도 계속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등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확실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죠. 인류는 수많은 고난을 지나오면서 지나온 과거를 통해 배운 지혜와 교훈이 있었으리라고 여겨지는데요. 역사라는 지도를 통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본다면 현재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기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면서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역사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서 사백칠십구 년 페르시아의 침략으로 그리스는 페르시아와 전쟁을 벌이는데요. 전쟁은 결국 그리스의 승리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요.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그리스인은 전쟁에서 패배한 페르시아인을 경멸하면서도요. 페르시아인들이 전쟁에서 남긴 호화로운 천막이나 금과 은으로 만든 가구 장식품에 감탄하면서 페르시아 문물에 동경하기 시작하죠. 원래 그리스의 의상은 한 장의 천을 두르는 소매가 없는 옷을 입었는데요. 소매도 길고 옷 자체도 기다란 상의를 입는 사람들이 늘어나는가 하면요. 노예에게 머리 위에 양산을 씌우게 하고 외출을 하거나 실내에서는 자신들에게 부채질을 하도록 시키기도 합니다. 대개 전쟁에서 패배한 측이 승리한 측의 문화를 동경하기 마련이지만요. 역으로 그리스 사람들은 패배한 페르시아 문화를 모방하고 따르는 특이한 현상이 벌어지는데요. 이는 페르시아가 그리스보다 훨씬 풍요로웠기 때문이었죠. 그리스 국토의 대부분이 산으로 이루어져 곡물을 자급하기가 어려웠고요. 귀금속 또한 부족했다고 하는데요. 소아시아부터 중앙아시아에 이르는 대제국을 이루고 있어 농작물에서 보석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풍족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페르시아 왕은 빈곤한 땅이었던 그리스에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로 쳐들어갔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는데요. 당시 새로 즉위한 페르시아의 크세르크세 왕은 자신이 왕위에 알맞는 왕임을 보여주기 위해 전쟁에서 승리해야만 했죠. 부왕 다리우스 일 세가 이루지 못한 그리스 정복을 실현함으로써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동시에 자신도 왕으로서의 체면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그리스 정복의 꿈은 이루지 못했지만요. 후에 페르시아 왕들은 국토의 태평을 위해 다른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리스인들이 아시아를 향해 전쟁의 화살을 돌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 그들끼리 항상 싸우게 만든 것이었죠.
그 당시 그리스는 통일국가가 아닌 약 천 개에 달하는 폴리스라는 다수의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던 아테네는 에게의 섬들과 소아시아 연안 도시들과 델로스 동맹을 결성하고 있었고요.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 아테네는 하나의 유력한 도시국가였던 스파르타와 전쟁을 일으켜 그리스 세계를 둘로 쪼개어 버리는 펠로포네소스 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 말기에 이르러 아테네 세력이 쇠퇴하자 페르시아 왕은 스파르타에 군자금을 제공했고요. 그로 인해 기원전 사백사 년 아테네는 끝내 항복하고 말죠. 이렇게 하여 패권을 손에 거머쥔 스파르타는요, 소아시아의 그리스 여러 나라를 해방한다는 명목으로 소아시아를 침공하자 페르시아 왕은 이러한 위협을 없애기 위해 이번에는 아테네와 테베 등 힘있는 나라들의 자금을 보내 안티 스파르타 동맹을 결성시켜 기원전 삼백구십오 년에는 코린토스 전쟁이 시작되었고요. 스파르타는 소아시아에서 군대를 후퇴시켜야만 했습니다. 바로 페르시아 측의 의도대로 이루어진 셈이었죠. 그 후에도 그리스 사람 사이에 패권 다툼은 끊이지 않았고요. 그때그때마다 페르시아 왕은 유력한 국가의 조력자가 되어 조약을 갱신하며 어떠한 폴리스도 절대 패권을 가질 수 없도록 배후에서 그리스인들을 조종하게 되죠. 이렇듯 만성적인 전쟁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그리스는 국내 정치의 다툼과 경제의 몰락으로 인해서요, 많은 시민이 고국을 떠났고요. 그리스인은 우수한 병사로 명성이 높아 페르시아 왕과 소아시아의 총독들이 고용하는 가운데서 그들의 생계를 위해 용병이 됩니다. 아테네의 장군들도 해외로 나가 용병 대장으로 활동하였고요. 스파르타는 기원전 삼백칠십일 년 레욱투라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왕이 스스로 스파르타 병사들을 이끌고 이집트 왕에게 고용되어 거기서 나오는 수당으로 국가 재정을 다시 일으키려고 했죠. 이집트는 기원전 오 세기 말 이후 페르시아로부터 독립을 했고요. 페르시아 왕은 이집트로 여러 번 원정군을 파견함으로써 양 국가는 그리스인 용병을 데리고 적군과 아군으로 나누어 싸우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페르시아 왕의 통제 배후 아래 그리스는 서로 전쟁을 되풀이하면서 국력을 소모하게 되었고요. 나중에는 외국을 전전하며 용병으로 고용되면서까지 그리스인끼리 싸우는 페르시아 제국의 시각에서 그리스는 서쪽의 변방에 지나지 않는 국가가 되어버리죠. 르네상스 하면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 사이 피렌체, 로마, 베네치아 등 이탈리아 도시국가를 중심으로 시작해서 전 유럽에 확산된 문예 부흥 운동으로 알고 있는데요. 르네상스의 핵심은 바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 문명을 재인식하며 수용하고 본받아 문화 및 사회의 변혁을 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르네상스가 서양사 중에서도 중요하게 인식되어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유럽의 정체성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러한 이유를 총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자면요. 하나는 고대의 부활이라는 점인데요. 이 시기에 이탈리아의 각지에서 고대 건축물이나 조각이 잇따라 발굴되었고요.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 등의 고대 저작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을 그 당시 사람들은 자신들이 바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적 후계자라고 여기게 되죠. 두 번째로는 중세로부터 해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중세 유럽은 기독교가 사회, 정치, 문화를 지배하고 있었던 시대라 인간의 정신과 자연스러운 모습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신중심주의에 이의를 제기하고요. 인간 중심주의를 내세우며 고대 정신을 수용하여 자유를 되찾으려 한 시대가 르네상스였죠. 세 번째로는 근대의 출발점이라는 측면인데요. 미슐레나 부르크하트 등 십구 세기 역사가는 근대적 과학주의와 합리주의의 시초가 바로 르네상스라고 주장하는데요. 근대 유럽인들이 르네상스를 자신의 원점으로 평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영광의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근본을 두면서 암흑의 중세기를 거쳐 자유롭고 합리적인 근대의 문을 여는 데 성공한 것은 르네상스를 경험한 유럽인들 뿐이라는 논리가 성립된 셈이었죠. 하지만 이십 세기 후반 삼사십 년 사이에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서요. 그런 단순한 이론으로는 르네상스라는 역사 현상을 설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최근 시간적 지리적으로 좀 더 큰 규모의 르네상스가 발견되기 시작했는데요. 사실상 고대 그리스와 로마 사상과 과학 등을 새롭게 불러온 것은 비잔틴 제국과 이슬람 세계라고 하죠. 비잔틴 제국은 고대 로마 제국이 동서로 분열되었던 삼백구십오 년 이후 터키에서 발칸반도와 이탈리아에 걸쳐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존속했었는데요. 그리스인이 제국의 중심에 있었다고 합니다. 완전히 고대 그리스어는 아니지만 그리스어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유럽에서 파묻혀버린 그리스와 로마 문화가 여전히 살아있었죠. 구 세기의 비잔틴에서 르네상스는 이미 일어나고 있었던 셈이었습니다. 또한 칠 세기에 세워진 이슬람 세계에서도 역시 그리스와 로마 고대 지중해 문화가 흡수되기 시작했다고 하죠. 철학뿐 아니라 천문학, 화학, 물리학 등은 그리스어에서 아랍어로 번역되어 방대한 지식을 얻게 됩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비잔틴 제국을 멸망시킨 것은 오스만 제국의 메흐메드 이 세인데요. 그는 프톨레이마이오스의 지리학과 호메로스의 사본 외에도 히브리어, 아랍어로 된 문헌을 수집했다고 하고요. 거기에 고대 오리엔트나 인도의 문화적 축적도 포함되어 당시 서방의 라틴 세계와 동방의 아랍어 세계를 비교했을 때 지식의 양면에서나 원전 규모에서만 보더라도 아랍권의 수준이 훨씬 높았다고 하죠. 물론 서방 유럽에서도 중세의 라틴어로 번역한 그리스 로마 고전을 읽었지만요.
이슬람과 비잔틴에서 새로운 고전 지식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즉 동방 세계가 축적한 문화를 서방의 라틴어 세계가 익힌 셈이었죠. 그렇다면 왜 십오 세기부터 십육 세기에 걸친 유럽에서 르네상스라는 성과가 이루어진 걸까요? 르네상스는 피렌체, 로마 등 이탈리아 도시국가에서 시작했지만요. 독일이나 프랑스와 같은 서방 유럽 전체로 확산된 것은 커뮤니케이션 기술의 발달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로 활판 인쇄를 들 수 있습니다. 십오 세기 중반 독일 마인츠에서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를 사용한 인쇄술의 실용화에 성공하게 되면서요. 거의 같은 시기에 판화 기술도 성공하게 되죠. 르네상스 직전까지는 종이조차 없어 양피지가 주로 사용되었고요. 그전에는 파피루스를 사용했다고 하네요. 십이 세기에 들어 유럽에서 종이가 제조된 것도 이슬람교도가 스페인에 전파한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활판 인쇄와 판화 기술 덕분으로 정보의 보급 속도가 빨라졌고요. 책을 접할 수 있는 공간과 사회적 신분은 확대되었는데요. 이전의 서적은 양피지에 필사한 것들로 양도 적고 귀족과 교회와 관련된 한정된 사람들만 볼 수 있었던 것이 인쇄 기술로 인해 수용할 수 있는 층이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르네상스는 수많은 천재가 태어난 시대였지만요. 더 나아가 천재들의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널리 전해졌던 시대라고 할 수 있다고 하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역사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 책은 고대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근현대까지 방대하고도 다양한 내용들을 소개하면서요. 역사에서 우리들이 흔히 오해하기 쉬운 부분과 미처 알지 못했던 내용들을 여러 분야로 나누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역사를 올바르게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이라고 여겨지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리면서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